안녕하십니까. 송백 강민구입니다. 오늘은 제미나이 유료 버전인 제미나이 어드밴스드 버전에서 문서 첨부를 해서 분석하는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제미나이는 웹 베이스, 웹 버전으로 서비스하다가 올해 봄부터 한글 버전이 앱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듯이 제미나이 앱을 어떻게 설치하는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서 이렇게 가서 제미나이라고 치면 제미나이라고 치면 이와 같이 제미나이, 구글 제미나이라는 앱이 두 번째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했기 때문에 사용이 보이고, 설치 안 한 분들은 여기서 설치를 하면 되는데, 일단 기초로 설치되는 버전은 무료 버전이 되겠습니다. 유료 버전은 그 버전 속에 들어가서 어드밴스드 버전을 설치하면 됩니다. 그걸 설치하면 이와 같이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로 향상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제미나이 프로는 제미나이 어드밴스드 안에서 작동되는 엘엘엠의 그 이름이기 때문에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는 서비스 제품명이고 그 안에서 작동되는 엔진이 제미나이 프로 일 점 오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보시면 그 앱 버전은 밑에 카메라와 마이크만 있고 파일을, 파일을 등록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제미나이 프로, 제미나이 어드밴스드 버전이라고 해도 앱 기반의 제미나이 프로 어드밴스드에서는 문서를 첨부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웹으로 가서 여기서, 어, 제미나이로 가서 제미나이 이렇게 해보면, 제미나이 해보면은 제미나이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가서 이렇게 해서 제미나이 그 앱 버전으로 가서 여기서 상단에 점 세, 점 세 개를 눌러서, 어, 홈 화면에 추가라는 게 나오죠. 홈 화면에 추가하면 아까에서 봤듯이 이와 같이, 에, 바로가기 만들기가 나옵니다. 바로가기 만들기를 눌러서 홈 화면에 추가를 두 번 하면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어, 여기에서 보듯이 이와 같이 최고 하단에 퍼플렉시티 옆에 있는 제미나이 웹 버전이 앱 버전과 달리 깔리게 됩니다. 이와 같이 깔렸다면 여기서 헤드폰에서 이렇게 하면 제미나이 웹 버전이 보이고 하단에 보면 플러스가 동그라미 속에 플러스가 보이는데 이와 같이 하면은 이미지 업로드, 파일 업로드, 구글 Docs, 구글 드라이브에서 파일 추가가 있는데 파일 업로드를 이렇게 하면은 미디어 선택으로 가서 미디어 선택으로 가서 문서에 가서 자기가 원하는 문서를 이렇게 뭐 예컨대 어 호기심에 묻고 열, 열정으로 답하다라는 제 전자책을 이렇게 선택하면 이와 같이 업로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업로드가 다 되면 이 책의 요지를 삼천 자 내로 정리, 이렇게 해서 책 전체가 오백 페이지가 넘는 전자책인데 이와 같이 그 파일이 피디에프로 올라가면은 엔터키를 치면 조금 기다리면은 이와 같이 정리가 되는데 구글 노트북 엘엠 개인 에이아이도 제미나이 프로 버전이 돌기 때문에 이것과 유사하게 작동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답 생성 중 이와 같이 해서 이렇게 제미나이 어드밴스드에서 문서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쭉 이렇게 설명이 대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상당히 잘 그 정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자인 제가 정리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잘 깔끔하게 어, 제미나이 프로가 작동되는 제미나이 어드밴스드가 이와 같이 정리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을 복사하려면 하단에 있는 그 주먹 표시 옆에 있는 점 세 개, 점 공유 마크 오른쪽 끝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면 복사 이렇게 딱 하면은 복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카톡이나 에버노트나 디오씨나 에이치더블유피에 복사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서 요약이나 문서를 증강시키는 여러 가지 문서를 인수분해하는 여러 가지 내용으로 이와 같이 제미나이 프로가 작동되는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작동하면 좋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 다만 이 기능은 그 유료 버전인 월 이만 구천 원을 내는 어드밴스드 버전에서 작동되는 것이고, 일반 제미나이에서는 웹 버전을 가동시키더라도 이 기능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즉 공짜는 아무래도 유료에 비해서 기능이 제한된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오늘은 제미나이 프로가 작동되는 제미나이 어드밴스드 버전의 문서 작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